필승 공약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디에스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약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십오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오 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혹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은 대략적으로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 드릴 여러분들의 차 타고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상단 배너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시거나 계좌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지금도 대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이벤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 안 보고 갈 수가 없죠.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고 뭐 문의도 정말 많이 주신 종목이죠. 바로 인산가입니다. 인산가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 일본의 오염수 방수로 인해서 이제 소금 관련주들이 아주 많은 관심을 받았죠. 뭐 그에 따라서 뭐 엄청난 상승이 나왔던 그런 종목이고요. 잠깐 관련 뉴스 보고 가실게요. 보자. 인산가 일본 오염수 방류 시운전 임박에 오십이 주 신고가. 소금이고요. 일본 오염수 방류를 위한 뭐 설비 시운전이 임박하자 십이일 소금 관련 기업인 인산가 주가가 급등하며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했다. 뭐 이날 코스닥 시장에서 인산가는 전거래일보다 삼십 퍼센트 오른 뭐 상한가를 갔다 뭐 이 말이죠. 뭐 더불어서 오십이 주 신고가도 뭐 경신했다. 도쿄전력이 오염수 방류 시설이 뭐 시운전을 십이일부터 이 주간 벌일 계획이라는 보도가 불안 심리를 자극한 것으로 보인다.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원전 오염수 방류로 뭐 불안에 소금을 미리 사놨다는 글이 게시됐다. 뭐 앞서 일본 오염수 관련 보도가 나온 후 지난주 인산가의 주가가 급등하기도 했다. 뭐 지난 칠일 일본 오염수 해양 방류에 사용하는 해저터널에 바닷물을 주입하는 작업이 완료됐다는 보도가 나오자 인산가 주가는 전 거래일보다 이십팔 퍼센트 오른 바 있다. 뭐 요런 내용 있죠. 이런 뭐 이슈와 뉴스로 뭐 단기간에 뭐 백 퍼센트가 넘는 뭐 상승이 나왔었던 그런 상황이고요.
하지만 인산가는 한 가지 생각하셔야 할 게 바로 이번 주부터 상당한 매물이 쏟아진다는 겁니다. 뭐 주당 천팔백팔 원에 받은 뭐 이백팔십육만 주가 시장에 쏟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매물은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관련 뉴스 한번 보고 가도록 하죠. 자, 두 배 넘게 급등한 소금 테마주 인산가, 다음 주부터 이백팔십육만 주 매물 쏟아진다. 보면은 다음 주부터 소금 관련 기업 인산가의 신주 이백팔십만 주가 순차적으로 시장에 상장된다. 뭐 전체 상장 주식의 구 퍼센트에 달하는 물량이다. 뭐 전환사채를 뭐 일 주당 천팔백 원대 바꾼 신주인데 현재 주가는 사천 원대 중반이기 때문에 차익을 얻기 위해서 바로 시장에 매도될 가능성이 크다. 뭐 이 때문에 주가가 급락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인산가는 최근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등의 영향으로 소금값이 오르자 주가는 급등했던 소금 관련 기업이다. 이달 들어서만 주가가 두 배 넘게 올랐다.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인산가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등의 영향으로 테마주로 엮이면서 소금 수요가 늘자 주가가 크게 오른 곳이다. 주로 죽염과 관련 제품을 생산, 판매하는 기업이다. 뭐 지난 십오일에는 오십이 주 신고가인 사천오십오 원으로 거래를 마쳤다. 뭐 오월 삼십일일 종가는 천구백구 원과 견주면 이달 들어서만 뭐 백십일 퍼센트 급등을 했다. 뭐 보름 동안 두 배 넘게 오른 셈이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주식 전환가액과 시가가 크게 벌어졌기 때문에 신주를 받은 투자자들은 바로 시장에 매도할 가능성이 있다. 뭐 전환사채 발행 당시 투자자는 케이비증권, 미래에셋증권, 안다 자산운용, 지브이에이 자산운용 등 기관 투자자였다. 그러나 이후 기관 투자자가 뭐 전환사채를 제삼자에게 매도했을 가능성도 있다. 뭐 전환사채 투자했던 한 증권사 관계자는 뭐 시비를 현재 보유하고 있는지 주식으로 전환했는지에 대해서 확인해 줄 수 없다라고 했다. 뭐 금융투자업계 관계자는 보통 이렇게 주가가 크게 오르는 시기에는 전환권 행사가 줄을 잇는 경우가 많다. 다만 신주를 받은 뭐 전환사채를 뭐 언제 시장에 매도할지를 전혀 알 수 없기에 변동성이 커질 수 있어서 일반 투자자들은 조심해야 한다고 했다. 뭐 이런 뉴스 아니더라도 일단 조심해야 될 자리긴 하죠. 뭐 지금 뭐 투자 경고로 나와 있기도 하고요. 이렇게 뭐 전체 상장 주식의 구 퍼센트에 달하는 물량이기 때문에 뭐 이후 움직임은 꼭 보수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뭐 최근 조정받는 흐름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뭐 여기서 반등한다고 바로 추격하는 게 아니라 이후 움직임을 좀 여유 있게 봐야 한다는 거죠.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단기간에 이런 상승 이후에 좋지 않은 이슈나 뭐 요소들이 존재한다면은 이후 차트를 만드는 걸 보고 진입해도 늦지 않는다는 말이죠. 그럼 이 종목은 추후의 흐름 지켜보면서 제가 다시 언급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한 가지 확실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위험하다, 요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한 종목 더 말씀드리자면 바로 금양이에요. 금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뭐 단기적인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드렸던 영상도 있죠. 사월 십이일 영상일 텐데 뭐 이제 방송 후에 몇 프로가 내렸죠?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날 이후에 정리만 했었어도 이 삼십 퍼센트 손실 안 볼 수 있었는데 사실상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죠. 뭐 그 사이 정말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었는데 잠깐 언급드리자면 한 두 개 정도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수화학. 이수화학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정지 전에 말씀을 드렸었고 한 달간의 정지 이후에 단기간에 뭐 오십오 퍼센트 넘는 그런 상승이 나왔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다올투자증권, 다올투자증권도 저희가 이거 장대음봉 끝날 때 말씀드렸었고 다음날 뭐 갭하락에서 매수만 하셨어도 단기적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바로 다 챙겨 드셨을 거고요. 이런 종목들 이제 구독과 좋아요 인증하고 받아만 가셨어도 단기적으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 다 보셨을 텐데 정말 아쉽죠. 그럼 금양으로 돌아가서 금양 같은 경우에는 뭐 오만 팔천 원 선을 지지하다가 반등하는 척 하면서 다시 빠졌기 때문에 물타기 이후에 탈출하지 못하신 분들은 뭐 이에 추가적인 하락에 손실 보셨을 거예요. 어, 사실 이제껏 나온 호재도 주가에 반영 다 됐는데 조정 구간이 나왔으면은 수익 챙기고 다음 타이밍 노리는 게 맞죠. 마냥 행복회로 돌리고 있으니까 뭐 수익 다 까먹고 좋은 거 다 놓치고 결국 속만 상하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곤 하지만 보이고 있지만 이게 박스권으로 언제까지 이런, 요런 흐름이 이어질지는 미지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는 이런 매매 그만두자 이 말씀 드리고 싶은 겁니다. 제대로 된 분석 없이 존버한 대가는 충분히 치렀으니까 이제는 제대로 된 투자 해봐야겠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딱딱 눌러주신 후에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렇게나 손절도 못할 종목 가져가는 거 잔소리 했는데도 들고 있다면은 이제는 정신 차리셔야죠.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 하고 지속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팁이라든지 이슈, 테마, 종목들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상승시키시고 계좌도 상승시키시고 하시면 됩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린 인상가도 그렇고 뭐 금양처럼 뭐 내 계좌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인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연락 주셔가지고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뭐 그럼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 감사의 댓글이라든지 문자 남겨주시면 하나씩 확인해서 소정의 자료와 함께 뭐 도움이 될 만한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종목인 만큼 뭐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일승입니다. 일승 차트 괜찮죠? 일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가총액 천삼백이십팔억의 코스닥 소형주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스냅샷 보시면은 최근에 매출액이 증가하고 이제 흑자 전환한 그런 상황이고요. 동사는 분뇨 처리 장치, 스크러버, 뭐 엘엔지, 재기화 설비, 뭐 등 선박 장비, 부품 제조 및 소재 판매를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다. 동사는 이천이십 년 칠월 기존 현대중공업 파업 시스템과 에이치알에스지 제작 협력 관련해서 의향서를 체결하며 본격적인 에이치알에스지 사업 준비를 시작했다. 동사의 사업은 뭐 환경장비 사업, 조선 엘엔지 사업, 소재 사업으로 구분되고 있음. 이런 내용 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은 오십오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십삼 퍼센트 증가, 당기순이익 흑자 전환, 종속회사 편입으로 매출액 증가하였으며 뭐 직전 사업연도 에스피에이씨 합병, 뭐 상장에 따른 합병 비용이 일시적으로 계상되었다. 뭐 원가 절감 및 생산성 향상을 통해 뭐 가격 경쟁력을 낮추는 전략을 취하는 중이다. 코로나로 위축되었던 해운시장 및 선박 발주량이 회복세를 보임에 따라서 환경장비 및 의장재 뭐 수요가 증가하는 중이다. 뭐 이런 내용 있죠. 뭐 기업 분석은 상당히 괜찮은 편이에요. 그럼 관련 뉴스 또 한번 보고 가야겠죠. 일승 엘엔지 도매시장 일반 개방, 엘엔지 뭐 사업 영위 수혜. 정부가 뭐 엘엔지 도매시장을 민간에 개방하는 등 가스시장에서 경쟁을 촉진하는 방안을 마련하면서 관련주가 강세다. 이날 관계부처 등 관련 업계에 따르면 공정거래위원회는 최근 가스산업 시장 분석 및 주요 규제에 대한 경쟁 영향평가 연구 용역을 발주했다. 이는 도매 부문 진입 규제를 포함해서 뭐 배관시설 공동이용제도, 뭐 엘엔지 직수입 진입 규제 등이 가스시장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하기 위함이다. 뭐 이러한 규제가 시장 경쟁을 지나치게 제한한다고 판단되면 뭐 공정위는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 관한 법률에 따라 뭐 관계부처인 산업통상자원부에 시정 의견을 제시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이 내용 때문에 애초에 최근 이렇게 반등을 했었던, 반등을 시작했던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근 뉴스 보시면은 삼양이엔씨, 에스케이오션플랜트 등 조선기자재 관련주 상승세, 일승 기술력, 뭐 지수 고평가.
뭐 주식시장에서 조선기자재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였다. 지난 십육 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뭐 삼영이엔씨 주가는 전거래일 대비 십팔 퍼센트, 에스케이오션플랜트는 전거래일 대비 뭐 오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했다. 뭐 일승 주가는 오 점 사구 퍼센트 상승한 뭐 사천삼백이십오 원에 장을 마쳤다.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이렇게 일승은 조선기자재와 엘엔지 이렇게 두 개의 테마에 관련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 상승 이후에 다시 하락이 나오면서 이제 계속 여기서 바닥을 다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고, 최근에 이런 이슈와 함께 상승하고 이렇게 차트를 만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은 대략적으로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 게 제 예상이고요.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바로 언제 어디서 사냐 이거겠죠. 디테일한 타점이나 비중은 사실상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시고 뭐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더군다나 기존의 구독자분들은 섭섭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단 스무 명, 스무 명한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했던 별 세 개짜리 숨겨왔던 알짜배기 정보, 뭐 최소 삼십 퍼센트 정도는 빠르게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정보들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가지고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고요. 뭐 언제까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들고 자식한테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적절히 상담 받으셔서 뭐 계좌회복에 꼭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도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차타고 있습니다.